네, 청년창업 런웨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은 또 제가 좀 글로벌하게 어, English로 런웨이의 문을 활짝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반갑습니다. 예, 요즘 같은 어떤 세계화 시대입니다. 우리도 조금 더 보다 글로벌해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요, 이 글로벌한 시대에 맞춰서 새로운 길을 만드는 남자입니다. 최성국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자, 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또 이렇게 멋진 어, 어떤 강렬한 인상을 주는 그런 남자분께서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뭐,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아셨죠?
네네. 예?
제가 강렬한지.
아, 예, 강렬합니다. 그냥 뭐 거울을 보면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새로운 길을 만드는 남자입니다. 예, 어떤 길을 가고 계시는 건가요?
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로마로 가시나요?
아, 지중해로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아, 어떤 로마, 뭐 아로마 사업 뭐 이런 거입니까?
아, 아닙니다. 왜 지금 저 지중해라고 하는 곳 안에 에, 로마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예, 저.
네, 예.
어, 예, 아무튼 정말 어려운 사업인 것 같은데 우리가 한번 준비한 화면을 보고 얘기를 나눠볼게요.
네. 예. Ci sono pianta che era tutto bene. Adesso mi senti bene? Problemi era così. E
능숙한 이탈리아어를 구사하는 남자. 넓고 넓은 물류 창고 속 끝이 보이지 않는 상자들의 행렬. 각종 외국어로 표기된 국적 불문 식자재까지. 이곳의 정체 지금 공개됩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사실 이곳은 이탈리아의 유기농 식자재를 수입하는 무역 전문 회사입니다.
준비하는 상황이 어떤지 전부장이 좀 얘기를 해봐요.
포장기와 라벨 디자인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최근 들어 부쩍 찾는 이들이 많아진 이탈리아 요리. 그러나 정작 이탈리아 식자재에 대한 인지도는 현저히 낮은 상황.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모색 중인데요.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상품들이나 이런 것을 어, 고객들에게 어떻게 더 어, 좋은 방법으로 어, 전달이 될까, 그런 그 내용들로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Ci sono pianta che era tutto bene. Adesso mi senti bene?
이탈리아와 한국을 넘나드는 글로벌한 도전. 무엇보다 끊임없는 소통을 통한 판로 개척이 중요한데요.
좀 더 원활하게 좋은 상품들이 공급되어 오도록 그렇게 에, 그 항상 어, 통화를 통해서 현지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예.
또 다른 핵심 장소는 바로 물류창고. 이탈리아에서 건너온 식자재들이 모두 이곳에서 보관되어 있는데요. 넓은 창고를 가득 메운 어마어마한 양. 여기선 어떤 업무가 이뤄지나요?
세관 통관을 통해서 통관 완료된 제품을 일반 창고에 보관을 해서 어, 전국에 있는 호텔, 레스토랑, 어, 도매상 등으로 출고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직접 이탈리아 식자재를 구입하고 맛을 볼 수 있는 매장인데요. 산지에서 직접 배송된 신선한 식자재로 만들어진 먹음직스러운 음식. 독특한 시스템을 통해 일석이조의 마케팅 효과까지 누리고 있다고요.
엄마들 소문 듣고 왔는데 맛도 깔끔하고 아주 맛있었어요.
국경을 넘나드는 희망의 도전. 미래를 향한 다부진 각오도 잊지 않는데요.
최선을 다해서 어, 저희들을 찾는 고객에게 에, 항상 어, 낮은 자세로 어, 열심히 좋은 것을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마로 확실하게 길을 가고 계시네요. 예, 정확하게 사업 분야가 어떤 겁니까?
네. 이탈리아 쪽에서 그 농장을 어, 직접 거래하는 그런 무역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네. 무역을 하고 있고,
네네. 그 일반적인 고객에게 그런 거를 좀 낮은 가격으로 어, 호텔에서 먹는 것만큼 그런 퀄리티가 나오는 그런 것들을 좀 드셨으면 좋겠다.
예, 예. 어, 야, 이탈리아를, 예, 어, 뭐, 갑자기 이거를 어떻게 하시게 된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수채화 물감을 가지고 유화를 그릴 수가 없잖아요. 그죠?
네네네.
식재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식재료라는 게 그 여기 계시는 분들도 뭐 많은 프랜차이즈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저는 그 유럽 쪽에서 특히 이탈리아 쪽 같은 경우는 농장이나 이런 것이 너무 발달돼 있는데 거기에서 고급 식재료가 어 좀 낮은 부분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충분히 그걸 컨트롤할 수 있는 이, 이 예.
네네. 예, 예. 네네네. 예, 예. 어, 예. 유학생활을 하셨군요. 어, 이탈리아 베네치아는 여전하죠?
베네치아는 베, 아, 베네치아 다녀오셨어요?
예. 안 가봤습니다. 예, 예. 아, 어쨌든 유럽의 식문화를 전하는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지금부터 창업 스토리 시작합니다.
제가 그 청년도 아니고 여기서 장년이잖아요. 그런 연유로 인해 가지고 어떤 거를 움직이는 거나 뭐 이런 건 미숙한 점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제가 원재료나 이런 것을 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보통 호기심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 안에서 나은 거를 하려고 하고 좋은 거를 하려고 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굳이 그림을 그리다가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된 것은 강연은 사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꼬마부터 뭐 나이 든 분들까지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자리가 좀 즐거운 자리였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 아까 전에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뭐 그림을 그리다가 갑자기 생뚱맞게 <laughs> 그 이런 식자재, 기초 원자재를 하게 되, 하게 됐었는데, 제가 그 청년도 아니고 그 다음에 어쩌면은 여기서 장년이잖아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제가 그 어떤 조직적인 회사에 다녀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 연유로 인해 가지고 어, 어떤 거를 움직이는 거나 뭐 이런 건 미숙한 점이 사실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아, 하는 일은 건강한 먹거리 그런 것을 만들기 위해서 그 조금씩 그 제가 할 수 있는 우물을 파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원재료나 이런 것을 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보통, 보통 일반적인 욕구들을 갖고 있는데 그 욕구라는 게 뭐 식욕이나 아니면 뭐 성욕이나 아니면 거치욕이나 이런 아주 기본적인 욕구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 동물이나 식물이나 사람이나 다 똑같아요. 근데 사람이 다른 이유는 뭘까요? 다른 이유는 호기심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기 안에서 나은 거를 하려고 하고 좋은 거를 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어떤 게 필요할까요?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무엇을 사거나 그러면 가장 좋은 분들하고 뭐, 무엇을 먹을 때 좋은 거 사죠. 그죠? 네. 최저가를 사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 그 갖춰가기 위해서 제가 하는 어, 사업을 어, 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쪽에서 그 있는 동안에 어떤 과정을 겪었었냐면요. 한 번은 그 농민신문사에 계시는 권가파 편집장님이라고 하는 분이 저를 만나러 왔어요. 그 이유는 제가 그 이탈리아에 있으면서 통역 가이드 자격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양쪽으로 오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만나가지고 어, 그것을 설명해 드리거나 아니면 찾아가는 곳에 가서 통역을 하거나 이런 일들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그분께서 뭐 이탈리아 농가를 방문하거나 또 어, 여러, 여러 지역에 에, 좋은 그 작물들을 이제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알게 된 것이 유럽 쪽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뭐 선진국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근데 그 나라들이 대부분 다 농업이 굉장히 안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으로는 그림을 그리듯이 제가 할 수 있는 모자이크 부분 안에서만 이탈리아든 지중해 쪽에 있는 그런 농장을 직접 거래해서 중간에 그 뭐 수출 벤더나 아니면 공장이 아니고 대규모로 되어 있는 그런 어, 농장을 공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정도 되게 그 작물을 하고 있, 있는 것 중에 중점을 두고 있는 것이 뭐 여의도의 한 다섯 배 정도 되는 그런 그 올리브 농장, 거기에서 특별하게 만들어져 있는 보통 어, 올리브, 뭐 여러분들 올리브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 올리브가 과즙이라고 알고 계신가요? 올리브가 어, 오렌지 열매를 이렇게 짜면 오렌지 주스가 나오죠. 그러면 그 올리브 열매를 짜게 되면 그런 과즙이 나와요. 그 과즙으로 만들었는데 보통은 뭐 수출하거나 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들이 정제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만약에 그 참기름을 만드는데 한국의 깨를 가지고 정말 정성 들여서 만든다 그러면 여러분들 가격이 높겠죠. 근데 직접적으로 농장하고 어, 거래를 하고 있고 그쪽에 에, 뭐 판권을 가지고 있고 또 어, 검증된 것이 아니면 어, 진행하지 않는 일들이라서 제가 그 하나씩 체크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아까 전에 그 우리가 이제 얘기를 드리면서 그 올리브 이야기를 이렇게 드렸고, 여러분 토마토 아시죠? 토마토가 언제부터 먹기 시작한 것이냐면 토마토는 그 천오백 년대부터 먹었습니다. 아마 콜럼버스 시절부터. 토마토는 칠레에서 난 금이다, 이런 뜻으로 포모도로라고 이렇게. 왜냐하면 그게 건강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또 아주 귀중한 그런 약용 식물이었어요. 지금은 그런 어, 토마토 굉장히 이제 뭐 포모도로나 이렇게 많이 먹고 있는데, 제가 굳이 그림을 그리다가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된 것은, 창업을 한 것은 뭐 한 그 법인 회사를 만든 것은 한 일 년 정도 됐습니다. 일 년 정도 됐는데, 그전에는 그 이천칠 년도에 한국 킨텍스 박람회에 그 농장을 소개하는 걸로 이탈리아관에서 그 박람회를 했어요. 박람회를 하면서 그때 이제 많은 바이어분들도 만나게 됐고, 또, 어, 호텔 관계자분들도 만나게 됐고, 그런데 정말로 그 잘 알고 있지만 사람들이 일반적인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어떤 고급 재료나 이런 것이 많이 안 갖춰져 있고 또 그걸 사용하지도 않아요, 실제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이라도 개선해 보려고 제가 하는 부분들은 이제 뭐 토마토 농장이라든가 아마 어, 그런 토마토 소스나 이런 것을 만들어서 오는 것도 우리나라 농협처럼 토모, 토마토 협동조합이 있어요. 그게 아마 단일 조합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큰데 거기에서 이제 제가 만, 제가 개선한 상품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벽에다가 뭐 벽화나 그리고 그림이나 그렸던 사람이 <laughs> 이런 그 이런 일을, 일을 하다 보니까 조직 체계도 그렇고 그리고 혼자서 할 수 있는 일들의 감당이 안 되는 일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또 거기다가 무역하는 일들은 거의 대부분 다 계획에서부터 시간이 걸리는 게 육 개월 이상 걸립니다. 만약에 저처럼 그 안에 내용물부터 거기 바깥에 있는 통의 디자인까지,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 그 셰프들에게 테스트까지 이런 것을 다 거치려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겠죠. 그죠? 그런데 사람들이 이 알아줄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잘 듣는 것에 관해서 이것을 정말로 괜찮은 일을 하고 있을까? 이런 거보다는 그냥 뭐 대충 만들었겠지. 하다못해 여기 카페올리라고 하는 뭐 조그마한 그런 장소 안에 그 제가 아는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저를 만나러 왔어요. 그래서 거기 안에 그 뭐 파스타 요리나 뭐 이런 것들을 아주 간편하게 이제 그쪽에 그 점, 점장이 요리사도 아닌데 만들었어요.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장사가 뭐 이게 다 안 되고 막 이러니까 할 수 있는 걸 다 모아놓고 여기 하고 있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할 거라는 거죠. 물론 그거는 당연한 부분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그 경쟁이 얼마나 심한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서유럽 쪽에 북유럽 쪽이나 이런 데는 그 창업 선호도 이런 것이 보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창업을 하고 싶어 해요, 사람들이. 한국에서는 뭐 중국 같은 경우도 한 사십구 퍼센트 정도 되고 한국 같은 경우는 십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뭘 해보고 싶어 하는 사람이 그만큼 적다는 거죠. 그리고 계약 관계에 대해서 무슨 계약을 하거나 우리가 뭐 얘기를 하면 계약의 가장 첫 번째 조건이라고 하는 것이 누구나 다 알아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우리는 여기에서 어딜 들어가면 내가 똑똑하기 때문에 뭐 그쪽에 상대편이 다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방법이 그, 그쪽에 있는 계약 방법인데 그쪽에서는 그 이탈리아 쪽이나 뭐 이런 쪽에 뭐든지 다 체크를 해야 돼요. 하나씩 이래서. 그걸 다니면서 이게 뭐 되게 많은 부분을 뭐 설명하려고 했어요. 근데 아무도 올리브오일이든 아니면 토마토 소스든 뭐 이런 거를 사주질 않는 거죠.
제가 굉장히 많은, 많은 열정을 가지고 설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거들떠보지도 않더라고요. 제가 구매 담당자나 다른 많은 회사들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했는데 결국에는 어디에서 문제가 생기면 아주 작은 회사, 작은 회사에서 그렇게 큰 것을 움직인다고 하는 걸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해외에서 그런 거래선을 가지고 있거나 뭐 이런 것은 그쪽에서 그림을 그리거나 만났던 사람들이나 아니면 통역을 갔을, 갔을 때나 제가 늘 진정성을 가지고 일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를 믿고 있고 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께서 혹시 조금 잘못하면 그 다음에 그거 그냥 대충 넘어가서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바깥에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런 회사나 그런 농장이나 이런 곳은 그런 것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 정확하게 거기에 맞춰서 이야기를 해야 되고, 혹시 실수한 부분이 있다면 무엇보다도 그 실수한 부분을 잘 설명을 해내야 돼요. 어떤 고객을 만났을 때 파는 사람이든 사는 사람이든 배려를 하는 사람들, 또 서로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 만나면 여러분들 행복하죠. 그죠? 저는 한국에서 사실 그 좀 어떤 어려움이나 이런 부분은 있었지만 결국에는 좋은 고객들인데 사실 지금 하는 일들을 다시 배웠습니다. 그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부분을 다시 듣고 또 거기에 맞춰져 있는 것을 하나도 거짓 없이 제대로 만들어내는데 초점이 맞춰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일이 풀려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무리 작은 가게든 아무리 큰 배든 바다 위에 배가 떠 있는 것은 똑같은 선상에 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가치를 믿고 자기를 신뢰하고 포기하지 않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해나가는 일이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최선을 다하고 행복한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는 일을 만드는 것, 그것이 제가 하고 싶은 일이고, 그래서 무엇을 하는 사람이 늦게 끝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매일같이 노력하고 매일같이 새로운 것을 다듬어가고 다른 것을 쳐다보지 않고 자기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이 가장 행복한 일을 만들고 주변에 가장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저의 그 짧은 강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연 잘 들었습니다. 예, 아주 뭐 좋은 기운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이게 사실 무역이라는 것은요, 두 나라 사이의 어떤 문화를 중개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어, 확실히 이게 온도 차이가 조금 틀려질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이게 온도 차이가 다른 겁니까?
네네. 사실 그 우리는 보통 yes와 no가 분명하지가 않잖아요.
네.
그죠? 어, 어떤 레스토랑에 들어가거나 그러면 뭐 알아서 주세요. 뭐 맛있는 거 해주세요.
네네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쪽에 있는 사람들은 yes와 no가 너무 분명합니다.
네.
또 자기가 하고 싶지 않다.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이 너무 분명하기 때문에 문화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을 이해할 때 여러분들도 뭐 외국인에게 뭐 이거 이렇게 해볼까?
예, 예. 네.
이런 얘기가 아니라 yes와 no를 정말 분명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사실 무역이라는 것은 우리가 많은 무역업을 하시고 무역 창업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뭐 중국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태국 쪽에 어느 정도 그 선진국이라기보다도 좀 값싼 물건들을 많이 가져와서 우리나라 유통을 시켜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이탈리아 물가도 또 만만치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거기다 운송 굉장히 먼 나라다 보니까.
네. 네네네. 실제로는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어, 어, 그 많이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무역적인 부분들은 또 이제 그 저렴한 부분으로 만들 수 있는 조건들은 그쪽 문화를 굉장히 잘 알고 있으면 사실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어, 대표님 같은 경우에 워낙 잘 알고 계시고 또 언어도 잘 통하시고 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지만 그런 부분들은 이런 무역 창업을 좀 자제해야 될까요? 어떻습니까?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제가 그 개인적인 부분으로 생각할 때 모든 아이디어는 삼류나 사류부터 출발합니다.
예. 예.
그리고 우리가 배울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배울 수, 배울 수 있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고, 여러분들이 아침에 나와서 일 어딜 가거나 그러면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만들려고 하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도전하시면 뭐 그런 부분에 새로운 길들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모든 길은 로마, 로마로 통한다는 것처럼 그 모든 길은 또 런웨이를 통해서 또 잘 배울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네네. 어, 예. 어, 예. 그 말씀 또 좋으시네요, 또. 예.
아, 아 제가 아, 저, 지금 이게 좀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야 된다 그래서 가지고.
굉장히 듣기 좋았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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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거를 우리나라로 가져왔을 때 토종의 식문화로 바꾸기 위해서 대표님도 많은 노력을 또 하셨겠어요?
그렇죠.
예.
예, 당연히 한국에 또 그런 그 재료들이 오면 우리가 원하는 맛으로 조금 변하죠.
예.
근데 될 수 있으면 하고자 하는 일들이 우리가 워낙 많은 그, 어, 조미 뭐를 먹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더 줄여서라도 여러분들이 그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음식으로 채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방청객분들의 질문을 좀 받아볼게요. 뭐 궁금하다 하시는 거 있으면, 예, 어, 예, 우리 또,
이제 청년이 아니라 이제 작년에 창업을 하셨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게 하게 되신 결정적인 계기와 그다음에 이제 무역업 개업을 하셨을 때 초기 그 장, 창업 이제 자본금 아니면 뭐 비용에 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사실 박람회를 통해서 한국에 왔을 때 그 사람들이 사실 올리브가 과즙이라는 것도 모르고 또 열매가 어, 종류가 굉장히 많다는 것도 모르고 그리고 또 그것이 지중해 쪽에서만 나온다는 것도 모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뭐 그 좋은 재료를 넣어야지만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또 여기에 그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제가 조그만한 어, 벨리시모 무역이라고 하는 조그만한 개인 회사를 조그만하게 하다가 작년에 이제 그 어, 법인체 주식회사를 이제 업그레이드하면서 좀 더 이제 많은 어, 자금이 투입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뭐 얼마가 투입됐다. 뭐 이렇게는 좀 말씀드리기가 뭔가요?
어, 지금 뭐 지금은 한 칠억 정도가 투입됐습니다. 네.
어이구. 아이고, 대단하시네요. 돈이 많으셨어요.
아, 아닙니다. 그 저에게 좋은 그 파트너들이 있어요.
예.
그리고 저희 여기 뭐 저희 회사의 직원이신 분들도 뭐 두 분 정도는 뭐 이탈리아에서 유학을 했던 분들이고 디자인 공부를 한 친구도 있고 뭐 이런 분들이 이제 뭐 저를 같이 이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대표님께 공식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에게 이탈리아 식재료란 무엇입니까?
저는 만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쩌면 그게 최후의 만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어, 되게 천재였잖아요. 그죠? 저는 그 사람이 그렸던 어, 최후의 만찬이라고 하는 그림 같이 아주 오래 남을 수 있는 우리나라 된장 같은 그런, 그런 그 식재료를 만드는 게 제가 하고 싶은 일입니다.
네. 어. 예, 최후의 만찬.
예.
자, 그러면 우리 대표님께서 꿈꾸시는 런웨이 어떤 모습일까요?
저는 어, 지구를 한 백 바퀴 정도 돌, 돌아야 한번 살았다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식재료가 좋은 재료, 한국에 그런 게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재료를 찾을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서 좋은 것을 한국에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순풍에 돛단 듯 승승장구하는 모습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후회란 하지 않았을 때 더 크게 밀려오는 법입니다. 일 초 전이든 백 년 전이든 지나간 시간은 절대 바꿀 수가 없는 법이죠. 더 이상 하지 못했던 과거의 후회에 흔들리지 마시고요. 앞으로의 미래를 향해서 멋지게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청년창업 런웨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에 관해서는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누구든지 다 두려움이나 리스크를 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 삶을 사랑한다면, 자기가 자기를 믿고 있다면, 스스로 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자신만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고 저는 확실하게 믿습니다. 지금은 시대의 흐름을 바꿀 시간, 톡톡 튀는 개성으로 창업의 문을 두드리세요.